주인공이에요. 즉석 카레를 먼저 준비했습니다.
네.
어.
네, 뭐 집에 아마 제가 봤을 때 다 네, 한두
있어요. 있어요, 당연히.
사실
팩씩은
네, 네,
시중에
네,
당연히 있어요.
즉석 카레, 예.
카레 되게 많아요. 즉석 카레, 그쵸? 근데 종류가
무조건 있죠.
맞아요.
되게 많아요. 네, 어떤 걸 써야 될까요?
맞습니다. 어, 꼭 써야 되는 즉석 카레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음.
본인의 취향에 맞는 제품을
음.
음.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음.
음.
일단은 매운맛이 좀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조금 약간 매운맛 즉석 카레를 준비했는데 만약에 집에
아.
아오.
네.
아이들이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한다 하면은 그냥 뭐 약간 매운맛, 그냥 일반
순한 맛.
뭐 순한 맛.
어.
순한 맛 이렇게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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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뜯어서 일단 볼에 담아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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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빨리 빨리 우리가 또 이게 치워버려야 되니까요.
그렇죠. 즉석 카레 맞아.
빨리
네,
빠른 시간 내에.
이게 네, 어딘가 담아놓으세요.
치워버려야 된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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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약간 그런 심리가 있구나.
아, 있죠.
어.
네.
내가 만든 것처럼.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열한 시면 애들 자요. 쉿.
네.
봉지, 봉지 뜯는 소리도 내지 마.
자, 이렇게 일단은 카레를 담아놨는데요.
네.
자, 이제는 닭고기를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네.
네.
잠깐만요. 효섭 셰프, 실망이에요.
네. 왜요?
지금 우리가 닭 손질을 해야 됩니까?
아, 제가 어떻게 또 간편식으로 갈 건데, 예?
그러니까.
안 합니까?
또 이럴 때 또 닭까지 손질하시려고 하면 힘들겠죠. 네, 제가 준비한 닭은요, 바로 냉동 버팔로 윙입니다.
오, 그래요? 아, 냉동
네,
아,
버팔로윙.
요즘 마트에서요
좋다.
야, 진짜 할 수 있다.
진짜 인기 많은 냉동식품입니다.
나 냉동실에
네.
네,
있는데 지금.
야.
요즘 저거 많이 사요.
와우.
왜냐면 에어프라이어기에 그냥 넣어서 그냥 바로 하면
그치.
음, 애들 너무
되니까.
야.
좋아하죠, 그것도.
와우.
이 카레 닭구이는요, 간편식과 간편식이 만나서 탄생되는 초간단 일품 요리입니다.
와. 시너지!
네.
와, 진짜 초간단하다.
와.
아니, 버팔로윙은요, 믿고 먹는 닭고기예요.
아, 우리 신 셰프님, 어.
그렇죠.
아,
당연하죠.
네.
진짜.
그러니까 맛있는 애랑 맛있는 애랑 만나서 더 맛있는 애가 되는 거죠.
되게 신나
네,
그러니까.
보이시네요. 그 어느 때보다.
맞습니다.
에이스와 에이스가 만났어요.
야.
예.
자, 이제 만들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팬에 식용유 한 큰술을 먼저 둘러주세요.
네.
예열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두르고.
자, 그리고 여기에 통마늘 열 개를요, 편으로 썰어서 준비했어요.
네.
예.
일단 마늘 향을 낼 건데요. 자, 먼저 마늘 같이
음.
그래요. 그 정도는 해야,
넣어주고요.
그럼요. 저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해야죠. <laughs>
그럼요. 마늘 기름 내면 뭘
<laughs> 맞습니다.
그 정도는
요
볶아도 맛있지
해야죠.
정도는 해줘야.
않을까요? 네.
네.
아.
그렇죠. 마늘 기름 정도는 내줘야지.
그럼요.
예.
자, 그리고 여기에 버팔로윙 준비해 놓은 거 열두 개를요, 팬에 넣어줄 겁니다. 바로 해동도 안 할 거예요.
어.
아, 냉동된 거 그대로요?
와.
네.
훨씬 더 간편하네요.
오, 너무 좋다.
그렇죠.
어.
잠깐만요, 셰프님. 그거 그냥 바로 넣어도 되나요?
네, 버팔로윙은 따로 해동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그대로 구워주셔도 되는데요.
네. 네.
어, 이걸 만약에 전자레인지에 또 넣게 되면은 살이 더 퍽퍽해지기 때문에 네, 그냥
아.
아.
해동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상태로 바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어허.
음.
아, 그런데 셰프님, 이 냉동 버팔로윙 말고 그냥 생 닭날개만 모아서 포장한 제품도 있잖아요.
있죠, 있죠.
음.
그 제품을 사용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이 생닭날개를 포함한 생닭으로 하셔도 되고요. 다만 아무래도 버팔로윙 같은 경우는 양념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네.
음.
생닭은 소금 후추로 밑간을 좀 해주셔야지 나중에 드셨을 때 더
음.
아.
감칠맛이 돕니다.
소금을 밑간.
아.
예.
아, 근데 저 아이디어를 제공한다라는 거는 그것도
네.
네.
중요해요.
어, 그럼요.
억울해 안 합니다, 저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안 합니다, 저는.
예. <laughs>
자, 이제 겉이 살짝 녹기 시작할 때예요.
익어가네요.
네, 네.
네.
이때 제가 정말 이 카레랑 너무 잘 어울리는 재료를 두 가지를 더 넣을 건데요. 바로 방울토마토입니다.
아, 너무
아, 그렇죠.
아.
카레
맛있겠다.
네,
방울토마토 하나씩 이렇게.
저거 들어가면 네.
이 카레랑 방울토마토는요 정말 잘 어울리고요. 이 방울토마토가 들어간 순간부터 우리가 준비한 즉석 카레는 즉석 카레가 아닙니다.
내가 만든 카레.
거봐.
그렇죠. 방울토마토 열일곱 개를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향도 좋고 매운맛도 내주는 꽈리고추입니다.
와, 꽈리고추.
아.
만약 꽈리고추 없으시면은 그냥 풋고추를 사용하셔도 돼요.
어.
예.
네, 열 개 정도 준비했고요. 같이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청피망이나 파프리카 넣어도 괜찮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음.
청피망도 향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사실 정말 저 요즘에 그 활용 백서 요 덕분에 엄마의 위상이 좀 올라갔어요, 아이들한테.
당연하죠. 엄마는 마술사냐며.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매 끼니 뚝딱뚝딱 요리를 만드냐며.
어. 야.
와. 그럼 셰프님, 이렇게 해서 얼마나 이렇게 볶아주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중불로 볶고 있잖아요.
네.
네.
중불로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
네.
네.
어.
네, 제가 오늘 첫 출연이지만 알려드리고 싶은 건강 정보가 너무 많네요.
네. 네,
네.
오호.
좋습니다.
카레가 어, 몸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예,
알죠.
네.
예, 예.
네, 카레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커큐민 성분은 어, 우리 치매도 예방을 해주고요.
커큐민. 오.
또한 우리 면역력도 증가시켜주는데 어, 특히 좋은 점은 항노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우리 몸에 활성산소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와. 네, 들어봤어요.
네.
그게 쌓이게 되면은 그게 독소로서 작용을 하고
네.
음.
노화의 주범이 되거든요. 근데 이 커큐민 성분이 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몸에 좋고요.
네.
특히 카레의 그 커큐민 성분은 어, 지용성입니다.
네.
그래서 지방 성분에 녹기 때문에 버팔로 윙이 지방 성분이랑 같이 드시면 흡수율이 굉장히 좋아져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굉장히 좋은 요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하. 아, 두 개 궁합도 되게 좋네요.
오.
네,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버팔로윙과.
네.
오.
이제 한 오 분 정도 볶았는데 향이 어떠세요?
오, 너무
좋아요. 향 너무 좋죠?
아, 향 너무 좋아요, 지금.
예술이에요.
네.
너무 고급스러워.
그냥 완성된 향이에요, 지금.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이렇게 드셔도 뭔가 요리 같아서 그냥 드셔도 너무 좋은데요.
네.
제가 이제 어느 정도 방울토마토와 꽈리고추가 좀 익었어요.
네.
네.
꺼내줄 거예요.
그럼 셰프님, 방울토마토와 꽈리고추는 왜 꺼내는 건가요? 이대로 뭐 버리시는 건 설마 <laughs> 아니시겠죠?
그러게.
네.
설마 버리겠습니까? 네, 지금까지는 풍미랑 감칠맛을 위해서 처음부터 함께 조리를 해준 건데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이 볶아놓은 방울토마토와 꽈리고추는요, 이대로 카레와 함께 계속 끓이게 되면 좀 뭉개져요.
음.
그래서 따로 건져놨다가 이따 다시 넣을 거예요.
음. 다시.
아.
자, 여기 마늘도 같이 좀 같이 들어가도 돼요.
네.
어, 마늘도 같이 볶아줘서 너무 맛있겠다, 지금.
진짜 향이
그러니까요.
노릇노릇.
정말 <gasps> 너무 고급스러운 향이 나요.
맛있겠네.
자, 이제 제가 일부러 방울토마토 다섯 개는 남겨놨어요.
네.
요건 이제 국물에 조금 맛을 좀 우려내기
어.
아.
위해서 남겨놨고요.
어허.
여기에 물을요, 한 컵 반을 넣을 거예요.
어?
아, 한 컵 반을 넣는구나.
아, 물 한 컵 반을.
네, 한 컵 반을 넣고.
어, 물을 넣어요.
네, 이제 센 불로 바꿔주세요.
어, 센 불로.
오.
아.
오.
또 한 번 더.
이야.
그리고 여기에 후춧가루 두 꼬집만 넣을게요.
고추.
와.
두 꼬집.
살이 익으라고 삶아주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는데 일단 굉장히 이 요리는요, 닭이 촉촉해야 돼요.
어.
음.
네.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즉석 카레는요, 그냥 밥에 바로 비벼 먹는 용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뭔가 가열이 들어가면은 더 찐득찐득해져요. 그래서 수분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아.
음.
그리고 또 이게 아주 중요한 재료가 하나 더 들어가는데요.
네.
네.
힌트는요, 바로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노란색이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바나나!
바나, 어우, 비슷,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바나나?
노란색?
어, 맛있겠다.
노란색? 저, 아, 레몬!
레몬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답은 바로 말린 건망고입니다.
아, 건망고.
아, 말린.
꼭 망고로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뭐 말린 과일 있으면 다 좋으시고요. 말린 크랜베리도 괜찮고 말린 파인애플,
어. 아하.
어.
그렇게 딱딱해진 과일 같은 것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
자, 그래서 건망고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한 백 그램 정도 넣으면 돼요.
어.
생거보다는 또 쫀득쫀득한 맛이 또 있어서 훨씬 더 맛있지요.
어.
이야,
말린 거는.
아, 근데 즉석 카레가 너무 업그레이드 된다.
그건 또.
네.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건과일이요. 이게 말리는 과정에서 농축이 되거든요, 단맛이.
그렇죠, 더
음.
근데 그 농축된 맛이 저렇게 카레나 물에서 이렇게 희석될 때 완전히 퍼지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거든요.
달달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주 쫀득한 그 맛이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아있단 말이에요.
어.
네.
그래서 다른 음식하고 같이 먹었을 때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입안에서.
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저게.
어.
와, 나중에 저 찾아서 먹을 것 같아. 어, 망고 어딨지?
그쵸?
<laughs>
저희 아이들도 굉장히 이 카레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정말 중간중간에 아이들이 젤리로 알고 있어요.
어?
어머.
아.
네, 젤리로 알고 있는데 그게 지금 망고였죠.
아빠가 잘 속였네.
어.
자, 이제 보니까요, 좀 국물도 약간 걸쭉해지기도 했고요.
어, 너무
네.
또 닭에서도 또 맛있는 맛이 또 우러나왔어요.
맛있겠다.
네.
예.
이제 준비한 즉석 카레 두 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자, 이제 두 팩을.
와.
와.
어우, 든든해.
와.
너무 든든한 지원군 같지 않아요?
네. 와, 진짜.
아.
특별한 카레예요.
야, 진짜. 아니, 유명한 카레집 가도 저 정도 비주얼이면 한 만 육천 원 정도 받거든요.
아.
예, 이만 원 넘어요.
당연하죠.
어, 그거
이만 원 넘죠?
예, 이거는 특급 요리, 특급 요리.
엄청, 엄청 비싸요.
와.
자, 이제 요리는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너무 센 불로 해주시면은요, 카레가 튀잖아요. 그래서 약불로 한 오 분 정도만 익혀주시면 끝났습니다.
네.
와.
어, 어머, 카레 향이 막 올라와요, 이제.
네.
와.
오.
와, 진짜 감동이다, 진짜.
다음 보겠습니다.
어, 저 비주얼 봐.
와.
와.
아, 대박이다.
진짜.
와.
이야.
와, 진짜 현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야?
동남아 현지에.
그리고 지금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저 버팔로윙 닭고기가 너무 잘 익어갖고
네.
음.
제가 봤을 때 그냥 뼈, 뼈채 그냥 발굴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와.
먹으면, 어.
호도도도독 해야죠. 호로록.
맞아.
자, 그리고 여기에 남겨놓은 꽈리고추와
아하!
아, 이때 넣는군요.
방울토마토 있었잖아요. 네, 이거를 옆에다가 살짝 올려놔 주세요.
아,
거의 데코레이션 수준으로
와.
네, 근데 하나하나씩 같이 드시면은요, 터지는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올려주시는.
와.
즉석 카레로 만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와.
자, 이렇게 꽈리고추까지 올려주시면 오늘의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야, 비주얼까지 정말 완벽하다.
야.
와, 완벽해요. 우와.